이 차를 처음 보는 순간 기아가 여기까지 왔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조용히 다가오지만 존재감은 확실하고 고급스러움과 기술력이 동시에 느껴지는 세단, 바로 기아 아제라입니다. 한때 해외 시장에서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사랑받았던 이 이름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디자인 변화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의 아제라는 기아가 가진 모든 노하우와 미래 전략이 응축된 모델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아제라는 첫인상부터 굉장히 세련되고 당당합니다. 넓고 낮게 깔린 차체 비율은 안정감을 주면서도 대형 세단다운 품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기아 특유의 타이거 노즈 그릴이 한층 더 정제된 모습으로 적용되어 있고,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주간주행 등의 그래픽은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아제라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렬합니다. 측면 라인은 불필요한 장식을 줄이고 부드러운 곡선을 살려 고급 세단 특유의 여유로움을 표현하며, 후면부 역시 좌우를 잇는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넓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럭셔리를 추구하는 디자인이라 오랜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질리지 않을 스타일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주행 성능을 이야기하면 아제라는 편안함과 힘의 균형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엔진 라인업은 시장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대형 세단에 걸맞은 여유로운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출발할 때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엔진의 반응은 매끄럽고 변속기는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기어를 바꿉니다. 특히 정숙성은 이 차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잘 차단되어 있어 실내에서는 음악이나 대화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잘 잡아줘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스포티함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잘 어울리는 성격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아제라가 왜 고급 세단으로 불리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함께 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어 있으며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곳곳에서 세심한 마감이 느껴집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레이아웃은 조작이 직관적이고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멀티미디어 기능을 빠르고 부드럽게 제공합니다. 시트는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착좌감이 뛰어나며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해 가족용 세단이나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편의 사양과 안전 기술도 아제라의 강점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역시 정밀하게 작동해 도심 주행이나 좁은 공간에서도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런 기능들은 단순히 옵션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에서 체감할 수 있는 수준으로 완성도가 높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아제라는 동급 수입 대형 세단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포지션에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합리적인 가격대로 책정되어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 큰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유지비와 서비스 네트워크까지 고려하면 럭셔리 세단을 원하지만 부담은 줄이고 싶은 소비자에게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기아 아제라는 단순히 크고 편안한 세단이 아니라 기아 브랜드가 어디까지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처럼 느껴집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완성도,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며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을 남깁니다. 만약 당신이 일상에서는 편안함을, 특별한 순간에는 품격을 원한다면 아제라는 충분히 고민해볼 가치가 있는 선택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를 직접 경험하는 순간 숫자와 스펙 이상의 만족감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